도 애 많이 쓰십니다. 오는데도. 네. 강유정 대변인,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대통령과 언론과의 소통 현장을 하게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를 4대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과 관계자들만 비추던 기존에서 벗어나 기자 여러분이 질의하는 모습과 현장 상황을 쌍방향으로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 소속 매체하고 마이크가 있어야 되고요. 잠깐 저희 영상도 조금 정리돼야 되니까 그때 안녕하세요. 휴일에도 애 많이 쓰십니다. 오는데도. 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발맞춰 대통령실 브리핑룸 시스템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언론과의 소통 현장을 다양한 각도에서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를 4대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과 관계자들만 비추던 기존의 일방적인 소통 방식에서 벗어나 기자 여러분이 질의하는 모습과 현장 상황을 쌍방향으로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알 권리와 브리핑 투명성을 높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에 따른 것으로 계약 발주와 카메라 설치를 거쳐 6월 중순 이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브리핑은 이거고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네, 소속 매체하고 성함 말씀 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아, 네, 우선 영상, 예.
마이크가 있어야 되고요. 잠깐 저희 영상도 조금 정리돼야 되니까 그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정리되는 동안 마이크는 전달받겠습니다.